기본적으로 베가스의 화면은 이렇게 나뉘어져 보입니다. 각 창은 독립적으로 보이는데 이는 필요에 따라 분리되어 작업할 수 있는데요. 내가 주로 사용하고 필요한 창만 표시되게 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분리된 창은 마우스로 해당 부분을 잡고 이동하여 조정할 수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를 사용한다면 프리뷰 화면을 다른 화면으로 옮겨 작업하는 것이 더 편리할 것입니다. 창을 분리할 땐 여기 이 부분을 왼쪽 마우스로 잡고 바깥쪽으로 이동하여 보세요. 그럼 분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창을 다시 원래 위치로 되돌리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상단 부분을 마우스로 잡고 이동하면 됩니다. 그러면 창이 원하는 위치로 돌아갈 것입니다. 또한 창을 분리하여 작업한 경우 간단한 인터페이스를 초기화하려면 메인 메뉴에서 View, Window Layout, Default Layout을 순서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베가스의 초기 레이아웃으로 돌아갑니다. 간단하게 창을 분리 후 다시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